북한이 또다시 세계를 향해 경고장을 날렸습니다. 이번엔 제삼 차 세계대전은 아시아에서 터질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. 계기는 나토의 군비 증액. 최근 나토 서른두 개국은 국방비를 지디피의 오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합의했죠. 기존 이 퍼센트 목표의 두 배 이상입니다. 이에 대해 북한 노동신문은 나토는 전형적인 전쟁 블록이며 이 증액은 전쟁 준비의 신호탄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. 특히 나토가 아태 지역 국가들과 군사협력을 강화하는 상황을 두고 미국이 한국과 호주를 끌어들여 아시아를 군사 충돌의 중심지로 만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이 지역은 이미 격렬한 힘의 대결장이며 누구도 새로운 대전이 일어나지 않으리라 장담 못한다며 사실상 미국과 나토를 겨냥한 강력한 경고를 날렸습니다. 북한의 이 발언은 단순한 외교 수사가 아닙니다. 최근 핵탄두 실험, 위성 발사, 그리고 러시아와의 밀착, 모든 것이 겹쳐지는 가운데 북한은 자신들의 전략적 존재감을 제삼 차 세계대전이라는 표현으로 포장한 셈이죠. 이제 아시아는 전략 요충지에서 지정학적 화약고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.